안녕하세요. 마린 일일사 부동산 김민지 소장입니다. 오늘은 마린시티자이 팔십사 에이 타입 구조 보여드릴게요. 먼저 현관을 들어서면 지금 좌우로 신발장이 보이고요. 이렇게 신발장, 오른쪽에 팬트리 있습니다. 들어가면 왼쪽에 화장실, 공용 욕실 있고요. 똑같이 공용 화장실에 욕조 있습니다. 음, 입구방에는 어, 붙박이장은 없고요. 똑같이 어, 광안대교 조망 이렇게 나옵니다. 음, 방 사이즈는 사실은 작은 방은 조금 많이 크진 않아요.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방에는 지금 붙박이장이 하나 있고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고 조망은 똑같이 광안대교 이렇게 조망이 나옵니다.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을 제일 선호하시는 이유는 요 팬트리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팬트리 사이즈가 있어요. 팬트리 요거는 기본 옵션으로 어, 줄이지 않은 사이즈예요. 굉장히 넓게 되어 있죠. 실용적으로 많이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실은 이렇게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조망이 너무 예쁘죠? 얘는 지금 십 층대라서 어, 요트 경기장이 조금 많이 보이기는 해요. 그래도 십 층대라도 뭐 개인적으로 저는 조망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광안대교가 너무 예쁘게 보이고요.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은 지금 반대편 쪽에 주방에 창이 있어서 맞바람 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라서 굉장히 인기 있어요. 그래서 남서향으로 조금 더울 수도 있겠지만 창 때문에 또 굉장히 인기 있는 구조예요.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마린자이는 거의 전부 다 모든 타입들이 지금 안방 발코니 쪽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게 조금 단점이고요. 위에 빨래 건조돼 있고요. 지금 화장대 있고 드레스룸이 팔십사 에이 타입은 사이즈가 굉장히 조금 다른 타입에 비해서 좀 큰 편이에요. 안에 요 공간 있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에 샤워 부스 있습니다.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는 구억 지금 천에서 고층은 구억 한 팔천 정도, 매물이 한두 개 정도 있기는 해요. 그리고 전세는 오억 이천에서 오억 오천 정도. 물건이 많지는 않으니까 혹시 뭐 지금 마린자이 입성을 원하신다면 잔금 치시기 전에 서둘러서 전화 한번 주세요. 마린 일일사 부동산 공오일 칠오사 오천 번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